네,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사라예보에서 예, 몬테네그로 예, 포드고리차를 향하여 어, 이제 국경검문소를 통과하고 험악한 예, 산악 도로, 어, 계곡의 맑은 계곡의 아, 호수를 지나 아, 험악한 산도로를 지나서 이제 산정상을 지금 넘어가고 있습니다. 에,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에서 몬테네그로로 가는 예, 중에 이미 국경 검문소를 통과해서 여기는 예, 예, 몬테네그로입니다. 아, 이제 산 정상, 예, 계곡이 있는 예, 계곡에 예, 계곡물이 아주 맑고 많은 예, 예, 곳을 지나서 이제 정상을 넘어 어, 이제 몬테네그로 포드고리차를 향하여 이제 내리막길을 내려가고 있습니다. 예. 아주 예, 험악한 산세와 또 맑은 예, 계곡물로 어우러진 어, 정말 비경 같은 예, 절경을 예, 구경할 수 있는 예, 곳입니다. 어, 몬테네그로에서 예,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를 가는 길목, 여름철에는 몬테네그로에서 예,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예, 사라예보로 갔습니다만 이번에는 반대로 예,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사라예보에서 몬테네그로 포드고리차로 지금 겨울철에 가고 있습니다. 일 차 때는 여름철 산중턱에 안개가 자욱하며 푸르른 숲과 계곡물이 어우러진 비경 중에 비경을 구경했습니다만 이번에는 겨울철 산 꼭대기에 눈이 쌓여있는 모습을 보면서 이제 반대쪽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는 몬테네그로 산에는 눈들이 많이 쌓여있고 몬테네그로 몬테 예, 산에 눈들이 많이 쌓여 있죠. 예, 높은 산에는 눈들이 쌓여 있고, 예, 눈들이 쌓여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아, 아, 음, 음.